아름다운 불빛으로 낭만적인 파리의 상징이 되어온 에펠탑. 새벽 한 시까지 파리를 비추던 에펠탑의 조명이 자정 전에 모두 꺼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의 장기화로 천연가스 공급 불안정이 심화되며 유럽 전체가 심각한 에너지 수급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이에 따라 프랑스는 지난 시월 천구백칠십 년대 석유 파동 이후 가장 광범위한 에너지 절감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까지 에너지 소비량을 십 퍼센트, 이천오십 년까지 사십 퍼센트 줄인다는 계획입니다. 정부부터 앞장서기로 했습니다. 정부 및 공공기관 건물 난방 온도는 십구 도 이하로 제한하고 화장실 온수 공급도 중단합니다. 공공건물의 연간 전력 사용량을 기존의 이십 테라와트시에서 이 테라와트시로 구십 퍼센트 감축합니다. 정책 관점에서 가장 큰 변화는 원자력과 재생에너지의 조화를 모색하는 에너지믹스 정책입니다. 지난 칠월 친환경 경제활동을 규정하는 이유 택소노미에 천연가스와 원자력 발전이 포함되었습니다. 이 변화는 에너지 위기로 유럽 국가들의 원전에 대한 전반적 인식이 에너지 안보에 기여하고 경제적이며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청정에너지원으로 전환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프랑스는 유럽 국가들 중에서 원자력 발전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총 보유 원자로만 쉰여섯 기, 전체 소비 전력의 칠십 퍼센트를 원자력 발전을 통해 얻고 있습니다. 국영전력회사인 이디에프는 전체 원전 쉰여섯 기 중 노후화 및 정비로 가동 중단된 서른두 기를 정비하여 연말까지 전면 재가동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이천삼십오 년까지 원전 여섯 기를 건설하고 이천오십 년까지 여덟 기 추가 건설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프랑스는 원자력 발전의 역할 강화를 통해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망을 구축하고 정부, 기업, 국민이 동참하는 에너지 절약으로 다가오는 에너지 겨울에 대비한다는 계획입니다. 우리나라도 원자력 등 에너지원의 조화로 에너지 안보를 강화하고 올겨울 에너지 사용량의 십 퍼센트 절감을 목표로 에너지 다이어트 십을 추진합니다. 프랑스 에너지 절약 캠페인의 슬로건처럼 각자의 역할이 중요한 때입니다.